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 빌리지에 있는 스튜디오를 한번 투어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도 제 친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여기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왼쪽에 바로 주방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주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다 renovation이 되어 있고 필요한 것들은 다 있는 주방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바로 왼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이 집은 화장실도 깨끗하게 renovation이 되어 있어서 건물이 조금 오래됐지만 그래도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와보시면 이제 여기가 약간 거실 공간과 잠자는 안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소파도 들어가고 커피 테이블이랑 여기 이쪽에 TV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친구가 공부하는 책상이랑 이렇게 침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은 꽤 작지만 이 location이 되게 좋은 동네에 있어서 되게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좋은 아파트입니다. 친구랑 그래서 한번 대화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So I feel like a lot of people are going to be wondering how much you pay for rent living here.
I pay 3,700 a month.
And why do you like living in this apartment?
I really like the location. It's very close to school and it's very accessible to the subways. And I also like how there's a doorman and an in-house laundry unit. And I like the view from my apartment as well.
Okay, thank you.
<laughs>